요렇게 들어와야 돼.
음,
그래서 정지 스탑. 그러면 팔뼈의 외곽과 안쪽이 조금 더 밀어볼까? 더, 더, 더. 이게 일자야. 이해했어요? 이게 불편하죠?
네.
이게 잘 안 되니까 방금 말한 것처럼 내가 팔을 이렇게 올리든 팔을 만세를 하든 간에 원래 목은 가만히 있어야 돼. 이렇게 되면 뭔가 이상한 거예요 지금.
음,
평상시에 워낙에 이 팔뼈가 완전 이렇게 다물어지는 동작들을 많이 안 하다 보니까, 그래서 자꾸 목 기울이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, 여기서 팔을 올릴 때 등 여기 본인 모습을 잘 보세요. 여기를 방금처럼 팔을 일자로 쭉 세워봐. 등이 한 번 더 늘어날 거야. 약간 늘어나는 느낌 나죠? 여기 요 지점.
네.
그걸 자꾸 늘려야 돼.
어,
이해했죠? 얘가 자꾸 안 늘리는 버릇을 들이니까 다문 상태로 목이 가거나, 방금 말한 것처럼 팔꿈치 자꾸 얘를 덮이려 그래. 얘를. 얘 지금 아직 안 들어왔어요.
익숙해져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워낙에 팔을 내려놓고 생활하니까 이 근육이 워낙 짧아져 있고 몸에 익숙치가 않은 거예요. 그래서 팔을 올릴 때 만세할 건데 프레스를 할 때 여기까지는 올려줘야 돼.
음,
지금 팔뼈가, 팔뼈.
음. 으쓱이랑 다른 거죠?
그쵸? 여기 회원님 닭다리뼈 마지막 끝단입니다. 우리 닭다리뼈 뜯으면 뼈 하나 나오죠?
네.
이 위치가 올라가잖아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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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이거 들어와야 돼.
음,
이 팔뼈가 이렇게 쑥 이 방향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있어야 돼.
아, 네.
들어 올려볼까요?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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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옳지. 하나 잘했어. 까지만. 꼭 다시 얘를 몽키 스패너처럼 잠궈야 돼. 그치. 아, 얘가 이... 옳지. 둘 좋아요. 여기 화살표가 있으면 얘를 데드보처럼 세우면 얘는 들어오면서 딱 서야 돼. 세, 옳지, 옳지. 잘하고 있네요. 꼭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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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옳지. 잘하네. 오, 힘, 힘이 좋은 편이네. 좋아요. 질문.
네, 근데 힘들 때 다리로 한 번 누르는 거 맞아요?
다리를 누른다? 어, 네.
여기도 힘을 받아요?
받아야 돼요. 그리고 원래는 요거가 지금 앉아서 하잖아요. 앉아서 하면 장점 뭐냐면 하체 힘을 좀 배제시키겠다는 건 있긴 있는데, 얘를 쓰기 위해서 하는 거지만 우리가 원래는 어떤 압력이라든지 힘을 좀 강하게 써야겠다 생각을 하게 되면 바, 반사적으로 하체에 힘이 들어온 건 잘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거, 까치발은 뜨면 안 돼.
음,
이해했죠? 까치발 뜨시는 분들이 있는데 까치발을 뜨시, 뜨게 되면은 허리가 다칠 수가 있어요. 버티기만.
어,
괜찮아.